이제 마무리로 요렇게 반신욕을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솔트예요. Bath salt. 그리고 아까 신세계에서 사온 체리 <laughs> 씻었어. 이 그릇은 아까 웰컴 티 주셨을 때 이게 안 치우셔가지고 이렇게 놔둬놨습니다. 요 뺑글뺑글 뭐 돌고 있죠? 얘는 요거는 티입니다. 그거 bath tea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캐모마일하고 뭐 이것저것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캐모마일 향이 많이 났었거든요. 이게 거품이 없어서 제가 <laughs> 직접 들어가는 건 찍진 못할 것 같고 일단 요렇게 놔둬놓을게요. 이거 체리 정지 너무 귀엽지? 아무튼 요렇게 뭔가 따뜻하게 좋습니다. 온도도 좋고 욕조 사이즈도 좋아. 우리 집 욕조 조금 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. 맥주를 먹어야 되는데 요즘 술을 안 먹으니까 크래비를 맥주 대신 탄산을 엄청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맞죠? 여기 딱 맥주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맥주 안주. 호텔이 주는 뭔가 그런 느낌이 있어. 뭔가 쉬는 느낌도 확실히 좀 더 좋고 아무튼 뭔가 호캉스를 왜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이제 다 씻고 나왔어요. 호텔에서는 원래 호텔 수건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시죠? 이거 하는 방법 아직 모르는 분들 없죠? 여기 하나 띄워놓을게요. 하는 방법. <laughs> 씻고 나와서 얼굴이 지금 굉장히 땡글리고 있거든요. 얼굴을 쭉 발라볼게요. 지금 이제 바를 거는 요거 이제 패드로 한번 싹 닦아내야 되겠죠? 코스알엑스 제품입니다. 뭐 테스트용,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? 리필용? 아무튼 이렇게 여행 갈 때 좋게 나와 있는 아이거든요. 요 코스알엑스 요거 시카 패드 이렇게 살짝 살짝 안에 있는 거 아까우니까 조금 요렇게 짜주세요. 짜면 많이 나와 이렇게. 오늘 잠옷은 H&M입니다. 요거 H&M 거예요. 요거 지금 되게 세일하던데? 혹시 H&M 들어가서 요거 이 세일 많이 하면은 사세요. 엄청 편해요. 좀 가슴이 많이 파져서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집에서 입으면은 또 상관없으니까. 요 올리고 한 5분 정도 있으면 얘가 조금 마르기 시작하거든요. 그럼 그때 되면은 조금 떼고 이제 닦아내고 하면 됩니다. 또 반신욕까지 하고 오니까 힘이 진짜 또 노근노근합니다. 중천에 떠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피부가 자극을 좀 받았을 거라서 수분 위주로 충전을 조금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여행 오고 할 때는 이렇게 진짜 딱 간편한 애들이 좋죠. 요렇게 맞죠? 짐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애들로 들고 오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시간이 됐으면은 얘네를 이제 쏙 떼내고 이제 남아있는 애들로 그냥 한번 싹 훑으면서 닦아주세요.
그 다음에 앰플을 발라줄 겁니다. 오늘 앰플은 요 아이입니다. BRTC 브랜드고요. 얘는 여행용 키트예요. 제가 집에서는 큰 아이를 쓰고 있는데 여행을 왔으니까 이렇게 조그만한 귀여운 아이들을 들고 왔습니다. 얘 <laughs> 진짜 귀여워요. 이 5mm짜리 애들이 3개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오늘 요 3개를 다 바를 건 아니고 요 아이 중에서 보습, 진정에 뛰어난 아이가 있습니다. 보라색 요 보라돌일 아이가 진정에 뛰어나거든요. 그래서 오늘 같은 지금 제 피부 컨디션에는 얘가 안성맞춤입니다. 펜테놀 30 배리어 앰플이거든요. 펜타놀이 프로비타민 B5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걔네들이 30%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아이 이름이 30이에요. 수분감도 되게 많고 그래서 민감해졌을 때 그리고 뭔가 진정이 필요할 때 지금 딱 오늘 저 같은 피부에 안성맞춤입니다. 오늘은 요 아이를 발라볼 겁니다. 요 앰플들이 되게 다양하게 피부 타입별로 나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앰플을 조금 다양하게 쓰고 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날 그날 피부 컨디션에 맞춰서 앰플을 사용하고 있거든요. 앰플뿐만 아니라 뭐 다른 모든 화장품들을 그때그때 피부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처럼 이렇게 뭔가 좀 햇빛이나 이런 데 자극을 좀 많이 받았을 때 피부가 좀 민감하다, 진정이 필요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수분감이 많은 아이를 발라주고 있습니다. 요 앰플을 받아가지고 사용한 지가 지금 거진 한 달이 돼가거든요. 테스트 해보고 발라보고 있는데 그냥 엄청 좋아요. 요 아이 하나만 바르고 그냥 바로 메이크업을 해도 밀리지도 않고 그냥 쫙 애들이 잘 먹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는 그냥 따로 얘만 딱 발라요. 얘 하나만 아까처럼 패드로 얼굴 한번 닦고 얘 하나만 바르고 따로 크림을 바르지 않아요. 지금 보이죠? 얼굴 반딱반딱반딱반딱한 거. 이제 저는 이제 잘 밤이니까 에어컨을 틀어놓고 잘 거라서 얘를 조금 수분감을 좀 오래 놔두기 위해서 요 그냥 베리어 덤 요 크림 있죠? 요 아이도 제가 엄청 잘 쓰고 있어가지고 요거 얘는 그냥 순해가지고 얘는 내가 어쩌다가 샀지? 크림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얘만 딱 발랐을 때는 조금 빨리 건조해진 느낌이 있더라고요. 여름에 이렇게 자기 전에 가볍게 발라줍니다. 끝! 내일 아침에 조식 먹으러 갈 사람! 저 내일 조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잘 겁니다. 자고 내일 아침에 만나요. 안녕. 일어나도 똑같네. 진짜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있는 대로 없는 대로 다 부었습니다. 지금 진짜 일어나자마자 바로인데 어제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제 저 배가 아팠어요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탈 나가지고. 그렇지만 조식을 결제해놨기 때문에 조식을 먹으러 갈 겁니다. 브레시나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. 시그니엘 침대가 엄청 좋진 않아. 이불은 좋은 것 같아요. 이불이랑 베개는 좋았습니다. 진짜 좀 진짜 외국 같은 느낌이 나죠. 아무튼 이제 조식을 일단 먹으러 갑시다.
조식 먹고 이제 씻고 와서 지금 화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흥을 돋구기 위해서 브레시 노래를 틀어줄 거예요. 그 노래를 들으면서 신나게 화장을 할 생각입니다. 노래 큐! 오늘 출근하는 날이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옷을 입었습니다. 짜란! 출근하러 갑니다. 저희 집이었으면 좋겠네요, 여기가. <laughs> 안녕. 또 보자. 또 보고 싶다고.
못 볼 것 같다.
<laughs> 브레시 못 볼 것 같아. <laughs> 못 볼 것 같아. 안녕.
안녕.
<laughs> 끝났습니다.
예, 한여름밤의 꿈 같네.
네.
꿈 깨?
꿈 깨.
어?
안녕하세요.
한여름밤의 꿈 같네요.
<laughs> 그만해! 미친 거야? 전 지금 씻고 나온 상태입니다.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. 호캉스를 갔다 온 것 같은데 중간에 일을 갔다 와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뭔가 이렇게 깨끗하게 씻고 왔고요. 머리가 얼굴에 이렇게 데여가지고 수건으로 감싸고 한번 올게요. 촬영하는 동안 이렇게 있을 거라서 집게로 살짝 뒤에를 수건을 좀 집어넣자. 일단 지금 얼굴이 굉장히 땡기거든요. 그래서 얼굴을 조금 발라주겠습니다. 호캉스를 잘 갔다 오고 제가 하루를 되게 바쁘게 살았기 때문에 끝 마무리까지 되게 뭔가 좀 깔끔하게 해주고 싶은 느낌이거든요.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는 수분 이거 moisture 패드입니다. 이거 큰 사이즈예요.
올리브영에서 큰 사이즈 세일하길래 샀어. 요렇게 한 장만 꺼내서 울퉁불퉁한 면으로 얼굴을 가볍게 닦아주세요. 이렇게 닦아줌으로써 수분도 살짝 공급하지만 노폐물, 클렌징 하면서 매매 안 닦였던 애들을 노폐물을 한 번 더 제거를 해줍니다. 패드 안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니까 패드가 뭐에 좋은지 왜 좋은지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진짜 매매 씻었는데 먼지가 진짜 많아. 그 다음에 요렇게 또 맨질맨질한 면이 있거든요. 걔로 한 번 더 그냥 결만 정리해주세요. 안방에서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브렛이 지금 침대에 있는 상태입니다. <laughs> 떼나겠다. 더러워졌어. <laughs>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하고 앰플을 바를 거거든요. 오늘 제가 사용할 앰플은 BRTC의 바이탈라이저 C10 앰플입니다. 이 아이는 50ml 용량이거든요. 그래서 앰플치고 용량이 좀 큰 편입니다. 제가 이 아이를 받아서 거의 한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봤거든요. 운동을 해도 톤이 조금 칙칙한 느낌이 계속 있었거든요. 왜냐면 운동 가는 동안 또 햇빛도 지금 조금 있는 편이고 피부가 조금 칙칙하고 톤이 좀 정리가 안 된 느낌이 있었거든요. 이 아이가 brightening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를 되게 집중적으로 사용을 했거든요. 피부 톤이 조금 정돈된 느낌이랄까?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이 아이를 발라줄 겁니다. 요 정도, 요 정도, 조금 안 발랐다. 요 정도 발라서 요렇게 두드려줍니다. 얘 별명이 있대요. 얘가 별명이 뭐냐면 비타민 폭탄. 비타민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서 그런 별명이 붙었겠죠? 근데 얘네들 제품이 바르고 나면 막 마르거나 뭔가 금방 흡수되거나 금방 없어지거나 이런 느낌이 없어. 수분이 조금 많은 느낌이고요. 좀 촉촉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. 지금 제가 이거를 하루도 이렇게 바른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아 brightening 이렇게 되진 않죠. 얘를 6월달인가? 6월 거의 초쯤에 받았거든요. 그래서 사용을 계속 해보고 있는데 얘를 꽤 사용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겉도는 느낌이 아니야. 안 땡겨. 제가 지금 패드만 했잖아요. 패드만 한다고 수분이 충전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앰플을 얘를 충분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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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여주셔야 돼요. 얘가 그만큼 수분이 많고 되게 촉촉하다는 말이지. 우리한테 뭐 필요하다? 수분이 필요해요. 촉촉해야 됩니다. 거기다가 이제 비타민 폭탄이 들어있으니까 brightening 효과까지. 제가 나이가 막 엄청 많진 않지만 그래도 나이가 많아지니까 이 지금 피부 톤을 up하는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. 그래서 brightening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. 수분은 그냥 필수야. 수분은 그냥 뭐 당연한 거고 거기에 플러스 brightening까지 필요한 겁니다. 그리고 항산화를 빼먹을 수가 없어요. 이게 나이가 드니까. 비타민 뭔가 요런 앰플을 처음에 이제 주신다고 해가지고 비타민 화장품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많았었어요. 왜냐면 제가 피부가 좀 민감한 편이거든요. 그 비타민 앰플을 사용할 때마다 따가웠어. 따갑고 아 아이고 아프다 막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담당자분이랑 막 연락할 때 막 그런 걸 물어봤었어. 따갑고 난리가 난다. 되게 막 빨개지고 아프다. 이렇게 하니까 안 그렇대. 이거 BRTC 애들은 안 그렇대. 그래서 속는 셈 치고 일단 주신다니까 받아서 그럼 일단 써보자. 써보고 안 맞고 막 아프고 하면은 안 하면 되니까. 근데 했는데 안 아픈 거야. 안 따가워요. 비타민 앰플인데도 따갑지가 않아. 만족도가 저한테는 되게 높아요. 비타민 앰플인데 막 따갑다는 사람들이 많았겠지? 저자극 테스트 이런 것도 완료하고 이래서 민감하신 분들도 사용하셔도 됩니다. 왜냐면 내가 피부가 엄청 민감하거든요. 근데 제가 사용했을 때 따가운 감이 전혀 없었거든요. 저는 되게 잘 맞습니다. 너무너무 계속 좋다고 하면은 저 언니가 막 이렇게 <laughs> 아주 여기까지 하고 막 너무 좋다는 말 안 할게. 써보면은 안 알아요. 저는 에어컨을 열이 많기 때문에 에어컨을 틀어놓고 잡니다. 그래서 얘 하나로만 <laughs> 가지고 에어컨에는 견딜 수가 없겠죠? 그래서 그냥 늘 바르는 어젯밤에도 발랐죠? 스킨앤랩 베리어덤 크림입니다. 얘도 되게 자극이 없어가지고 민감하신 분들 daily로 그냥 되게 막 바르기 좋아요. 싹 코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조금 가벼운 느낌의 수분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패드로 깨끗하게 닦고 앰플은 그날그날 컨디션에 맞는 걸 저는 사용을 하거든요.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보라돌이 아이를 사용했죠. 보라 색깔 앰플. 크림도 사용하는 게 여러 가지거든요. 왜냐면 내가 그날그날 컨디션이 달라. 몸도 컨디션이 다 다르다시피 피부 컨디션도 그날그날 다르잖아요. 그날그날 컨디션에 맞춰서 화장품을 선택해서 발라줍니다. 제가 쓰는 패드도 보면은 여러 가지거든요. 패드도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도 다 뭔가 그날 그날 그냥 그 기분이 아니라 내 피부 컨디션에 맞춰서 발라주는 게 제 피부의 포인트입니다. 언니 뭐가 좋아요? 언니 뭐 주로 뭐 쓰세요? 이러면은 그날 그날 컨디션에 맞춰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집어서 뭔가 이게 엄청 좋아요? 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합니다. 요렇게까지 이제 얼굴을 발랐고요. 그리고 마무리로 바디엔을 좀 발라줄 겁니다. 언제부터 이제 꽂혀있는 애가 있거든요. 이게 논픽션 제품이에요. 논픽션 제품인데 In the Shower라는 제품입니다. 뭔가 woody한 냄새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논픽션 제품을 꼭 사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금액도 막 비싸지 않고 그냥 바디용으로 쓰기에 뭐 괜찮습니다. 아무튼 요렇게 바디까지 제가 마무리를 끝냈습니다. 로브는 저 그 링크 또 여기 올려놓을게요. 여기 제가 또 한번 했거든요. 여기 올려놓을게요. 거기서 샀습니다. 혹시나 물어보실까봐. 오늘 요렇게 제 호캉스 영상이 끝났습니다. 부산에 있는데 왜 부산으로 가가지고 자고 오지? 약간 이런 마인드였다? 근데 갔다 오니까 좋더라. 이게 그냥 왜 가는지를 알 것 같아요. 호텔 인테리어 보는 것도 좋고 같은 욕조에서 같은 반신욕을 하는데도 뭔가 색다른 느낌이었었어요. 그래서 호캉스는 좋다! 호캉스를 또 가고 싶다! 오늘 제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!